안녕하세요. 백련당 남성미입니다.
아, 날씨가 참 덥고 어디 나가지도 못하고.
<laughs> 답답해요. 그죠?
그러니까요. 네, 오늘은 이런 약간 답답한 마음을 좀 해결할 수 있는, 그래도 어, 건강과 그 재물 이 두 가지를 모두 얻을 수 있는 이런 기도법에 대해서 선생님께서 오늘 말씀 주시기로 하셨는데 어떤 내용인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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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칠성님 하면 생각나는 게 뭔가요?
칠성님이요?
음, 명과 복이죠. 그죠?
음,
어, 칠성 기도를 요즘 참 많이들 하신다고 칠성 기도문을 받고 싶습니다. 이런 얘기들을 참 많이 하시는데 칠성님은 일단 건강을 관장하시고 인간의 수명을 관장하시고 어, 이제 재물과 집안의 편안 이런 것들을 관장하시는 신이십니다.
어, 음, 음,
칠성님이 하강하시는 날이 따로 있습니다. 근데 일반인들은 모르니까 이 날을 말씀드릴 테니 이 날은 빠뜨리지 마시고 칠성 기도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
음력으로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있죠. 네, 날은 똑같습니다. 날짜는 삼 일, 칠 일, 십오 일, 이십이 일, 이십육 일, 이십칠 일 매달 음력으로 이렇게 육 일이죠. 육 일이 한 달에 육 일입니다.
음,
이 날짜에는 칠성 기도를 꼭 하셨으면 좋겠고요.
음,
그리고 이제 우리가 보면 칠성 예배일이라고 해서 이제 어떤 지정된 날짜에 기도를 하면 뭔가 정말 원하는 바가 더 강렬하게 더 잘 이루어지는 게 있는데 그 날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음,
음력 이월 육일 날 기도를 하시게 되면 재앙은 소멸되고 복록을 얻을 수 있다 그랬습니다.
음,
삼월 팔일에 기도를 하시게 되면 내가 잘못 살았던 거에 대한 그런 용서를 받을 수 있는 그런 날에 되겠습니다.
음,
사월 칠일 날은 어, 각자 사람들마다 바라는 바가 틀릴 거예요. 나는 시험 합격을 하고 싶어요.
그렇죠.
어, 나는 결혼을 하고 싶어요. 나는, 어, 사업을 하는데 사업이 좀 잘 됐으면 좋겠어요. 나는 건강하게 살고 싶어요. 각자 처해 있는 상황에서 바라는 바 하나만 간절히 사월 칠일 날 빌어보시면, 어, 덕을 많이 보실 거라 생각됩니다. 오월 이일 날 기도를 하시게 되면 건강이 좀 안, 안 좋으신 분들, 이날 여기는 병과 관계되는 그런 날이기 때문에 오월 이일 날 기도를 하시게 되면 건강을 조금 더 회복할 수 있는 좋은 기운으로 갈 수 있는 그런 날이 되겠습니다.
음, 음,
유월 이십칠일은 내가 정말 원하는 바, 하나를 간절히 바라면 그게 이루어질 수 있는 기도날이 되겠습니다.
어.
칠월 오일은 내가 장수를 하고 싶고, 어, 부귀영화까지는 아니더라도 내가 금전 걱정 없이 살고 싶다. 그런 분들 기도해 보세요.
음.
팔월 이십오일, 어, 집안에 우환이 많고 자손들의 근심이 많다. 이날 기도해 보세요.
음.
구월 구일은, 어, 특히나 관재수, 나라의 송사, 이렇게 법원과 경찰과 관계되는 일에 엮여 있으신 분들 기도하시면 좋으십니다.
음.
시월 이십일, 십일월 삼일, 십이월 이십이일은 재물과 관계되는 날이기 때문에 이때 칠성기도를 하시게 되면 재물운이 열려서 재물로서 더 잘 될 수 있는 그런 기운을 받으실 수 있는 날입니다.
음.
그죠? 이제, 어, 기도를 이제 개인적으로 우리 신당에 와서 기도를 할 때는 상관이 없지만 절에서 가서, 절에 가서 기도를 하실 때나 집에서 이제 칠성기도를 하실 때, 어, 기도 방법 어떻게 하는 게 좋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음.
기도를 하시는 방향은 동쪽으로 하십시오.
동쪽이요.
예, 동쪽을 바라보고, 동쪽을 바라보고 한 곳을 딱 정해 놓으십시오.
음.
정갈하게, 정갈하게 해서 방석을 놓고, 방석을 놓고 거기다가 초를 켜고 뭐 이러는 건 하시지 마시고요. 이제 기도문을 백련당, 어, 이제 유튜브에 커뮤니티 거기다가 기도문을, 칠성 기도문을 올려 드릴 테니 그 기도문을, 어, 읽으십시오.
음. 어.
계속, 계속 합장을 하고 읽으십시오. 잡념을 소멸하셔야 됩니다. 내가 이 기도문을 입으로만 읽고 나는 딴 생각을 한단 말이지. 예? 그러면 그 기도는 안 되는 겁니다. 네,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모든 것을 다 비운 상태에서 기도가 해, 기도를 해야지만이 그 기도가 그 기운이, 어, 칠성님께까지 전달이 된다고 봅니다.
어. 음.
근데 내 마음은 복잡한데 그냥 이 기도문만 읽는다고 해서 기도가 되는 것이 아니고요. 기도를 내가 이렇게 열심히 한다고 해서 내 인생이 백팔십 도 바뀌고 그러진 않습니다.
음.
하지만 누구나 다 자기들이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그릇이라는 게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나온 본인들의 재물복, 재물운, 건강운이라는 게 있습니다.
음.
하지만 이 기도를 통해서 내가 조금 더 건강해질 수 있고 내가 명을 더 이을 수 있고 내가 지금보다 더 풍요롭게 살 수 있다면 기도를 해보시라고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어.
그리고 주위도 조용해야 돼요.
시끄러우면 안 돼. 티비 틀어놓고 기도를 한다. 내가 기도하다가 전화를 받는다. 그건 안 되는 거죠. 항상 똑같은 날, 똑같은 시간에 내가 편한 시간, 내가 가능한 시간을 딱 잡아서 동쪽을 보고 앉으셔서 기도문을 읽으세요. 계속 읽으시다 보면 합장을 하시고 하셔도 되고 무릎 위에다가 손을 얹고 하셔도 되고 본인 편한 자세로 하시면 됩니다.
음, 음,
참, 그리고 백련당에서는 칠월 초하루, 칠월 초하루부터 칠성기도 입재가 들어갑니다. 시작을 하거든요.
음,
계속 하루하루 다 하고 칠월 칠성날, 칠성날을 행사는 아마 촬영을 할 것 같습니다. 촬영을 해서, 어, 영상으로 띄워드릴 것이고요.
맞아요.
칠성 기도만 신청하신 분과 칠성 다리 올리시고 백일 기도, 이렇게 일 년 기도 요렇게 해서 진행을 하고 있어요.
음,
그래서 백일 기도, 어, 일 년 기도 하시는 분들은 계속 신당에서 이렇게 빌어 드릴 겁니다. 물론 따로 신청을 하신 분들은 기도문과 또 다른 여러 가지 부적과 이런 것들을 보내드리겠지만 커뮤니티를 보시면 기도문이 있으니 기도 그날은 같이 하십시오.
음.
예, 저는 백련당에서 각자 집에서 이렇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